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동산 부투칠성 김하인 쌤입니다. 자, 화현이네 민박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학습 자료는 네이버 밴드 공중위사 민법 김하인 쌤이 있습니다. 여기서 자료를 출력할 수 있습니다. 자, 아직 저희 구독자가 아닌 분들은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시면 보다 더 좋은 강의로서 보답하겠습니다. 자, 먼저 민박 일 일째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반사회적 법률행위 아닌 게 있는데 이걸 외워둡니다. 그러면 이게 불법원인급여가 아닌 거죠. 그래서 부당이득 반환 청구할 수 있습니다. 첫째, 강제집행 나오면 백삼 조 아니고, 둘째, 강박, 셋째, 통정허위 표시, 넷째, 명의신탁, 다섯째, 양도세 등등 조세가 나오면 백삼 조 무효 아닙니다. 그래서 이것을 강강허신조 외워요. 강강허신조 외웁니다. 그럼 시험은 대부분 강강조가 많이 나오는데 가끔 강강허신조 외우세요. 우리가 강강술래가 아니라 강강허신조 백삼 조 아닙니다. 자, 문제 일 번부터 보겠습니다. 반사회적 법률에 관한 설명 틀린 것을 모두 고르라 했죠. 기역에서 도박자금에 제공할 목적으로 금전을 대여하는 행위는 반사회적 법률에 해당하죠. 맞았습니다. 니은 소송에서 증언을 요건으로, 그럼 이 증언은 사실증언이죠. 허위증언은 허위라 써집니다. 다시 니은 소송에서 증언을 조건으로 통상 용인되는 수준을 넘는 이 초과죠. 초과하는 대가를 받기로 한 약정은 이건 반사회적 법률에 해당한다죠. 그러니까 사실증언은 통상 용인되는 수준은 유효, 그걸 넘는 초과 부분이 무효가 됩니다. 니은 틀렸고, 디귿 공무원의 직무행위에 관해서 부정한 청탁 대가로 금전을 지급받기로 한 약정은 이건 반사회적 법률행위 무효 맞습니다. 자, 리을은 부동산에 대한 강제집행 나왔죠. 그럼 볼 거 없죠? 강강허신조. 그 밑에 줄에 반사회적 법률행위에 해당하지 않죠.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강강허신조 꼭 외우세요. 자, 이 번입니다. 반사질서 법률행위에 해당하여 무효로 되는 것을 모두 고르라 했죠. 그럼 박스에서 강강허신조를 빼는 겁니다. 그럼 격에 조세 양도세 나왔죠. 니은 강제집행 나왔죠. 디귿에 강박 보여요? 이거 빼면 그냥 이 번 리을. 리을은 적극가담 나왔죠. 백삼 조 무효입니다. 장대 이 번 나옵니다. 강강허신조 꼭 외우세요. 삼 번입니다. 반사질서 법률에 관한 설명 틀린 겁니까? 자, 기역에서 반사질서 법률행위에 해당한 여부는 다음 사실상, 사실심 변론시 틀렸죠? 뭐든지 행위 당시죠. 법률의 행위 당시를 기준입니다. 니은 반사질서 법률행위 무효는 무효로 되는데 귀책 사유가 있는 자라도 주장할 수 있다죠. 무효는 누구라도 주장할 수 있습니다. 귀책 사유가 있는 자, 즉 고의과실이 있더라도 누구라도 주장할 수 있어요. 예, 틀렸습니다.
자, 디귿입니다. 다수 보험계약을 통해서 보험금을 부정취득할 목적으로 체결한 보험계약은 이건 반사질서 법률행위 맞습니다. 자, 리을에서는 이제 대리행위 하자는 다 대리인 기준이죠. 그래서 백삼 조 무효인가도 대리인 기준입니다. 그럼 리을에 자, 대리인이 매도인 배임행위에 적극 가담 나왔습니까? 그럼 백삼 조 무효입니다. 네, 가담해서 이루어진 부동산 이중매매는 본인이 매수인이 그런 사실을 몰랐더라도 반사질서 법률행위가 된다, 될 수 있다죠. 그래서 정답은 오 번, 오 번이 되겠습니다. 디귿만 맞았죠? 자, 사 번입니다. 법률행위 효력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거죠. 기역에서 무효행위 전환에 관한 규정은 불공정한 법률행위에 적용될 수 있다죠. 그러니까 백사 조 불공정 법률행위는 무효행위 추인 안 되지만 무효행위 전환은 가능합니다. 니은, 니은 경매는 법률행위가 아니라 법률 규정이죠. 그래서 경매에는 불공정한 법률행위 규정이 적용될 수 없답니다. 디귿 강제집행 나왔죠. 그럼 제일 끝에 반사회질서 법률행위 틀렸죠. 이건 백삼 조 무효 아닙니다. 자, 리을 상대방에게 표시, 표시되거나 또는 알려진, 알려진 법률행위 동기가 반사회적인 경우 그 법률행위는 백삼 조 무효 맞습니다. 예, 틀린 거라 사 번이 정답입니다. 저는 민박 일 일째 어떠세요? 머물만 하죠? 그래서 계속 이 민박은 기출문제를 박스형으로 변형한 겁니다. 그래서 항상 기출문제가 제일 중요하죠. 기출문제를 이렇게 여러 형태로 계속 반복하는 겁니다. 자, 다음 시간에 다시 이 박지에서 뵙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